은솔이는 두 개밖에 몰라서 맨날 두 개라고 해요. 이것도 사실 두 개예요. 은솔이가 맛있게 먹고 있군요. 그래요? 오, 그렇군요. 네, 지금 은솔이 선수가 먹방. 네, 그렇군요. 네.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먹기 매지 먹기 먹기 매. 은솔이의 지금부터 은솔이의 브이알에스가 시작됩니다. 시작. 지금 은솔이가 많이 먹고 있습니다. 어, 은솔이가 지금 카메라를 쳐다보는데요. 오, 지금 맛있는 보나 봐요. 저도 한번 먹고 싶습니다. 저는 초콜릿 좋아하는데 한번 맛보실 수 있어요? 안 된다고요? 왜 안 돼요? 나빠요, 나빠. 아이고, 어쨌든 저희가 먹방 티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 이거 밥 먹고 먹을래. 밥 먹고 먹을래.
아, 그렇습니까? 네, 밥 먹고 먹어도 됩니다. 네, 네, 밥 먹고 먹으라는데 계속 먹고 계시네요. 지금부터 은솔이 브이알에스가 중단, 잠시 중단되었습니다. 오빠, 잠, 강, 잠깐만 중단. 브이알에스가 다시 시작됩니다. 어, 은솔이가 내려왔군요. 맛있게 먹는 거 보니 저도 먹고 싶습니다. 아, 은솔이가 먹는 걸 보니까 너무 맛있게 보여서 저도 먹고 싶습니다. 은솔이가 맛있게 먹고 있군요. 은솔이 얼마나 맛있겠어요. 네, 그렇군요. 네. 오, 그렇군요. 그러면 이번엔 어떤 맛인가요?
응, 두 개.
두 개만? 그건 또 뭡니까? 아니면 딸기맛, 초코맛, 바닐라맛 이런 거예요. 초코맛이랑 초코맛이랑 바닐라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이거 몇 개 들어있어요? 두 <laughs> 소리는 두 개밖에 몰라서 맨날 두 개라고 해요.
두 개.
이것도 사실 두 개예요.
어? 왜?
고추 나무 위에 올라가 먹기 매지 먹기 먹기 매 그래요.
아유.
오, 그렇군요. 네, 지금 은솔이 선수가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오, 은솔이의 브이알에스가 네, 잠시 중단되고 해야 합니다.